일단은 이제 한 번 바람을 피우고 끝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또 계속되는 경우도 꽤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이야기를 저는 왜 이수경 마담님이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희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그래, 그래요. 어.
<laughs>
자, 이수경 마담님, 아버지 칠십 대에 사십 대 여자를 만나는 건 아니지 않나요?
네. 네. 저희 아버지는 이비인후과
아, 어,
아, 예, 예.
의사셨어요. 근데 굉장히 멋쟁이고 구십 대에도 옷깃을 딱 세워요. <laughs> 그리고 맛집을 너무 잘하세요.
어, 어,
그리고 꼭 여자하고 헤어질 때는 교통비를 주고 뭐 여행, 일일 여행 이런 것도 잘하고, 그러니까 생긴 것도 핸섬하시고 그래서 인기가 많으셨어요.
좋아. 멋이고, 어.
근데 이제 저희 엄마는 이북에서 혼자 함경도에서 <laughs> 내려와서 뭐 친척이 없었어요.
아.
근데 이제 육이오 때 피난대학 의대를 다니다가 엄마가 어, 아버지가 그 전남의대를 다니셨는데 글로 이제 가서 classmate가 된 거예요.
의대 동기,
어,
의대 동기가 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우리 엄마가 아버지를 찍었죠. 영특하고
어,
잘생기고.
잘생기고 어, <laughs>
어, 남한에 왔더니 그 괜찮은, 어,
어.
괜찮은 사람을 찍었는데 그 아버 근데 이제 그때 썸을 타고 있었는데 또 다른 동급생이 엄마한테 대시를 해서 그래서 일 년 휴학을 하고 그 남자를 따라 부산으로 갔는데 정혼자가 있었던 거예요.
어, 삼각관계가. 그 여
어.
예, 그래서 결국 엄마는 상처를 받고 다시 이제 복학을 해서 아버지를 다시 이제 찾아왔죠.
남자분한테.
<laughs> 정략적으로.
대박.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동안 바람을 피운 거는 이제 나중에 그 합려가 너희 엄마는 헌여자였다. 아, 한 번 배신하고 갔는데 내가 받아줬다. 이제 그런 논리로. 그래서 사실 결혼할 때 우리 아버지는 광주에서 최고의 미인인 그 미망인하고 또 사귀고 있었나 봐요. 근데 엄마가 기어이 뺏어서 결혼을 했어요.
네?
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다음부터 아버지,
영화인데?
예, 죄송.
<laughs> 어, 영화예요, 영화. 아버지가 많이, 그러니까는 우리 아버지의 자부심은 자기랑 사귀었던 여자는 전부 자기를 찾아온대요.
야.
한 번도 원망한 여자가 없대요.
나하고 비슷한데.
오.
네, 그래, <laughs> 그래서 실제로 엄마가 돌아가시고 몇 여자가 찾아오긴 했어요.
어.
진짜요?
예, 혼자 사실 때.
와.
근데 그때도 아버지는 저랑 나이가 한 살뿐이 안 차이 나는 그 걸프렌드가, 엄마는 칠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는데 엄마도 이제 엄마 산부인과 의사였는데 근데 그때도 몇몇 <laughs> 여자를 봤거든요. 걸프렌드가 있는데. 근데 이제 옛날에는 아빠를 미워했죠.
어.
엄마를 속상하게 하니까.
맞아. 딸 입장에서.
근데 이제 좀 더 나이가 먹으면서 약간 아빠 로맨티스트였던 것 같아요. 말하자면 데이트하고 막 에너지가 넘치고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대신 엄마는 절대 가정을 안 버리죠.
아.
저희 엄마는. 우리 엄마는 가꾸지도 않고 여의사였는데 뭐 매니큐어 한번 발라본 적 없고 나한테는 엄마처럼 살지 말아라. 그래서 제가 애첩기질 본처기질 그 책을 지은 것 같아요.
어.
엄마는 본처기질이고 나는 약간 아버지 디엔에이도 좀 있고 저는 반반 닮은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그 지금은 아버지를 조금 이해하지만 싸워도 엄마는 절대 집을 안 나가요.
어. 어.
굳건히 집을 지켜요. 아버지가 가방 싸서 나갔다 다시 돌아오고.
오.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아버지를 진짜 사랑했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
어. 아니 근데 나이가 어릴 때는 어떤 말도 못하지만 나이가 좀 머리가 크면 아빠 너무 그렇게 하지 이렇게 하신 적 있으세요?
아 그래서 근데 그때는 자세히는 몰랐어요. 근데 이제 우리 엄마가 칠십 초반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이 년 전에 사실 내가 또 아빠가 거실에서 이제 안방에도 전화가 있잖아.
아.
그걸 들은 거예요.
어.
근데 그 여자가 우리 아버지가 그때 한 육십 후반이었는데 그 여자는 한 삼십 후반? 사십 대 초반 캐디였던 거예요.
어머.
어. 근데 이제 그 여자가 어, 왜 안 와? 집에 빨리 와. 막 이런 거예요. 이제 엄마가 들은 거죠.
집에.
지 엄마가 들은 거죠.
어.
그래서 제 여동생하고 미행을 해보자.
어.
돌아가시기 이 년 전이었어요.
어.
미행까지 했더라고요. 근데 그 캐디도 그때 벌써 결혼해서 또 다른 사람하고 살고 있던데. 예.
어머.
근데 이제 아버지가 좀 돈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식당도 차렸더라고요.
엄청 많이 해주신 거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 <laughs> 그 여자들한테 아주 후하게 했나 봐요. 집은 별로 그렇게 안 해주는데 그래서 이제 엄마가 계속 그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엄마를 미워했, 아빠를 미워했죠.
속상해. 예.
근데 이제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아빠가 이제 그때 대학 의대 다닐 때 엄마가 그랬었다 이런 얘기도 해주고, 그러니까 참 돌이켜 보면은 그때는 아버지를 미워했는데 이제 이제는 아버지가 이제 혼자 되고 걸프렌드가 나랑 나이가 비슷한데 아 그러니까 그냥, 그냥 멋쟁이 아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까지 우리 엄마가 왜 집착을 했을까?
음. 어머, 진짜. 네.
진짜 사랑했나?
그냥 내, 어, 왜?
그래서 못 버렸나? 아니면 우리 때문에 완전히 희생한 건가?
어. 아.
자식이 세 명이니까 얘네들을 잘 키우고 싶고 나중에 또 결혼할 때 그게 어떤 상처가 되고 싶지 않았던 게 참은 요인이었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결혼할 때 완전히 끼가 없는 사람, 아버지랑 완전 반대, 백 퍼센트 안심 <laughs> 그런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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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아이고, 세상에.
아, 네, 아.
근데 어느 순간 보면 내가 좀 더 철이 들었으면 엄마가 그렇게 속상했을 때 같이 얘기를 해주거나 그 얘기를 좀 들어줬으면 너무 좋았을 걸 하는
음, 음, 음,
근데 엄마는 애들을 너무 좀 과잉보호하다시피 하니까 그것조차 얘네들한테 마음의 짐이 될까 봐
생각도 들 것 같아. 아. 말 안 하고.
음.
그걸 나중에 알았어요.
아.
그냥 어렴풋이 우리 아버지는 너무 밖으로만 돈다 생각했는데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엔 전부 다 얘기를 해줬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예.
저는 이제 엄마 아버지 다 돌아가셨는데 저희 엄마가 저를 열여섯 살에 낳았어요.
네.
아버지가 이제 월남전에서 이제 한국에 돌아오셨을 때 저희 엄마하고 아버지는 또 특이하게도 할머니들이 어, 엄마 아버지를 다 버렸어요.
어.
네 살 때. 다 버려서 어릴 때서부터 고생들을 많이 하셨죠.
어.
그래서 월남전에서 돌아왔는데 우리 엄마가 그 집에 새 들어 사셨대요. 나이가 열여섯 살인지 모르고.
중학교 삼 학년.
어.
예?
열여섯이면 중학교 삼 학년 아니야.
예, 예, 그렇죠. 근데 학교를 못 다녔죠.
어.
예. 그리고 굉장히 이쁘셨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스물다섯이었고 엄마 열여섯이었고 어쩌다 이제 제가 생겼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이제 어렸을 땐 가난했지만은 자수성가 하셔가지고 건축업을 하시느라고 집에 오, 안 계셨어요.
아. 어. 어.
자주 와야 한 달에 한 번, 어느 날부턴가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엄마는 살림만 하시고 아빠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셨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희 아버지가 또 잘 쓰시고 호인이시고 어 진짜 와.
다들을 그러시죠. 어.
<laughs> 아 진짜 아유.
아, 저, 아, 저
어, 정말.
아 진짜 아.
탄성에서 다 느낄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막 어, 엄한데 우리들한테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엄마가 저 저기 뭐지 아버지 바람핀 그거를 아셨어요.
엄마한테 돈 많이 쓰시고, 예.
어.
집안에 있으면서 어떻게 다 아시고 또 주변에서 얘기해주고 그러셨겠죠.
얘기해 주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저희 아버지도 우리 엄마를 이렇게 두들겨 팼네.
아.
아 진짜 내가, 내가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그때서부터 엄마 아빠랑 살지 마.
아. 음.
이혼해. 안 된다고. 너희들 때문에 안 된다고.
어.
여자는 참아야 된다고. 뭐 이러셨어요.
아.
그런 거 잘.
그리고 아버지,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지금 국민학교잖아요.
아.
사 학년 때인가 이제 명절 전날 오신 거예요. 오셨는데 아빠 미, 저기 이발소에 있으니까 아빠 모시고 오라고. 그래서 딱 갔어요. 딱 그래서 어린 마음에 딱 가서 아버지, 근데 유리창이 있는데 우리 아버지가 우리들한테 보여주지 않은 모습이에요. 여자들 세 명이서 우리 아버지를 쪼물락쪼물락 이러고 있고 우리 아버지는 그 여자들 하하하 호호호 돈 주고 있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우.
그래가지고 제가 어린, 어린 마음에 그 충격 받아가지고 뭘 모르니까 엉엉 말도 못하고 오면서 걸어오면서 울면서 엄마 엄마 아빠를 어떤 여자들이 막 주물럭대고 있어 이러면서 제가 막 펑펑 울었어요.
어. 너무 놀랬겠죠. 어.
근데 우리 아버지는 그걸 늘 즐기셨던 거고요.
어.
그리고 여자가 많은 거를 이제 엄마를 통해서 들은 거죠.
음.
그리고 이렇게 할머니한테 버림받았다는 그게 너무 커가지고 뭐라고 해야 돼, 엄마하고 저를 가둬서 키웠어요. 여자는 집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음.
안경 써도 안 돼요. 재수 없대요.
아버지가?
예, 예, 그 정도로.
진짜 옛날 분이야.
네.
진짜 정말 옛날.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빠가 오셨는데 오시기로 했는데 엄마가 없다. 근데 엄마는 아빠를 위해서 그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 시장 그 했는데 그 장바구니 들고 해서 어 왔어요 딱 이러는데 보자마자 머리채 끌어가지고 두들겨 패고 너 어디 갔었어?
왜 그럴까? 어?
세상 이거 들고 있는데.
기가 막힌 거죠. 그러니까 뭐 한 놈이 성낸다고.
맞아.
네. 아, 진짜.
속상하다. 너무 속상해.
네. 그래서 저는 늘 엄마 이혼해 이혼해.
음.
그러다가 참아야 된다고. 그리고 아빠 미워하지 말라고.
그땐 왜 그런 교육을 했을까?
아빠 절대로 미워하지 말라고. 어.
바람 피우고 나면은 아까 오늘 우리 주제가 바람 피운 놈이 성낸다처럼 음.
음.
그거 당연히 용서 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끝까지 아니라고 굳고 부인하는 이유는 빠져나갈 구멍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
자꾸 여기를 쳐다보면은 자꾸 딴 데를 보시고.
예. 어.
우리들한테 사람이
<laughs>
뭘 보셔?
아니라는데요. 뭐 아니 저쪽에 먼저 좀 물어보고 그러세요.
바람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네.
뭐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 거잖아요.
아니 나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쪽을 봤어. 왜 안 보려고? 왜 그러지?
그게 이런 것 같아요.
어.
네, 네.
결정적인 증거를 상대가 갖고 있을 때는 정말 사과하고 모든 걸 얘기하고 뭐 핸드폰 뭐 비밀번호 다 풀고 그 사람의 마음의 상처가 이렇게 회복될까지 좀 그렇게까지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음.
되고요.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뭐 긴가민가 할 때는 굳이, 왜냐하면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가 뭐 불신지옥에 빠지니까 그때는 뭐 잡아떼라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상대가 결정적인 증거가 있을 때는 정말 다 말해야 돼요.
어. 음.
그래야지 둘이 아, 앞으로 같이 갈 여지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못 살아요, 진짜.
선배는 왜 모든 거에 대한 답이 있으세요? <laughs> 이 바람에 대해서 왜
아, 참, 네,
저는
다 답이 있는 거예요?
네.
애정당 당수라 저는 상담을 엄청
어, 애정당 당수.
아, 진짜
많이,
아.
상담을 아, 방송에서 많이 하셨죠?
예.
방송뿐만이 아니라
아, 방송뿐 아니라 사적으로
야, 예.
작가들부터 뭐.
그런 애정 상담을 엄청 많이 해갖고 케이스도 정말 많이 알고 있거든요.
맞아, 애정당 당수다, 맞아. 어.
지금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전화기 놓고 걸어당겨. 네.
응.
이론적으로는 백 퍼센트 저 말이 맞는데 잘 보세요.
네.
이게 잘해야 되는 게 증거 딱 갖다 대서 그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끝까지 아니 이게
호텔 문 앞에서 손잡고 나오다가 들켰어.
어 뭐라고 그래?
근데 그걸 어떻게, 어떻게 벗어나?
뭐라고 해요?
얘기할 수 있...
뭐라고?
기절했다 쓰러졌다.
쓰러졌는데 왜 손잡고 나와?
나 아니 바, 나는 진짜 아니다.
아,
봤냐?
술이 너무 취했다.
나는 정 이게 끝까지 우기 이게 끝까지
야,
끝까지.
우기잖아요. 잘 보세요.
예. 끝까지 하면 예.
끝까지 우기면 아내가 화가 나요.
화가 나죠.
이 자식이 다 증거가 있는데 끝까지 오리발래.
예, 예.
그래도 끝까지 나는 아니다.
내면 아니다.
당신 봤냐? 이건 정말 아니다. 내가 진짜 너무너무 이게 뭐 술을 많이 먹다든지 내가 몰라서 그냥 잠깐 이게 내가 막
예.
억울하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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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말 막, 막 이게 발방 뛰면 그러면 이제 아내가 어느 정도 지치면 뭐라 그러냐면 백 퍼센트 여보 다 용서해줄게.
예. 네. 예?
다 용서해줄 테니까 진실을 얘기해줘.
어, 진실 얘기해줘.
아,
여보 내가 다 좋아.
예.
다 용서해줄게.
여기서 해줄게.
여보가 진짜 거짓말해. 지금 무릎 꿇고 사과하면 다 용.
다 용서해줄게.
내가 진짜 그럼 내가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어떻게 해야 돼, 그거, 그때.
녹음, 녹음기를 딱 켜고 얘기해.
예. 예.
진짜 용서할 해줄 건지 알고.
해줄게.
자, 녹음합니다.
어.
이게 녹음합니다가 들어가야 돼. 어?
아, 용서를 일단 전제로, 예, 용서를 전제로.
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정말 그러면
이게 법적으로
용서를 전제로.
그러면 아내가 정말 화가 나서 그럼
법적으로 저게 가능해요? 그러면?
그렇죠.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내가 말을 했으니까
이게
아,
녹음합니다라고.
귀책이 귀책이 사라지는 거예요?
녹음합니다를 말을 해야 돼요?
어, 말을 해야 돼.
귀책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
내가 그걸 문제 삼지 않겠다.
어, 귀책이 사라져.
어 문상이가 녹음합니다.
네.
말이 그 말이 안 들어 해놓으면 안 되는데 자 녹음하니다고
네. 네.
저걸 어떻게 알지?
합니다. 얘기하세요. 그러면 아내가 화가 나서
녹음합니다를 해야 된대.
저
좋아 다 사실대로 얘기하면 내가 당신이랑 이혼하고 내가 용서해줄게 한 번은. 그때 무릎을 꿇어야 돼.
네.
여보 사실은
<laughs> 녹음하면서 녹음을 하면서 녹음을 하면서
나 당신을 너무 사랑하는데 나도 모르게 순간 그랬다. 근데 당신하고 우리 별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난 이혼할 수 없어서 거짓말했다.
아유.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아내가
이건 진짜 경험이 있을지 않으시면은 할
뭘 그래 살아.
예?
수가 없는 할 수가 없는 세, 세심함, 아, 뭐라, 뭐라지?
아니 그러면 아내가요. 아내가 그러면
디테일.
디테일.
이혼해 하고 나가. 오케이 용서 안 해주지. 그 순간에는 이혼해 못 살아 나가. 가만히 집에서 착하게 있고 있으면요 아내가 뭐 하는 줄 알아요? 요리하고 있어요.
어우, 경험이다, 경험.
아니 밥, 밥 먹고.
드라마야. 드라마.
드라마야, 드라마야.
그러면 용서해 주는.
환타지 드라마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무리 정신과나 법을 공부했어도 실존에서 <laughs> 경험한 사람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 아 무슨 얘기야?
이게 학문적인 게 아니에요. 바람은.
아니요.
바람 전문가는 한두 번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 왜 그러세요?
결국 자기 얘기를 하니까 이기게 되네요.
왜 그러세요?
예. 자기 얘기에 이길 장사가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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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요. 실무 경험입니다.
그래, 그럴 때 협상이 들어가야 돼요.
네.
현실을 직시하고 그 대신 좋다. 그럼 다시 피지 마.
음.
비밀번호 풀어.
풀, 다 풀지. 다 풀고 각서도 집도 너한테 다.
그리고, 그리고 다 아침부터 네.
명의도 다.
모든 거 다 줘야지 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부 너 타임라인 나 본다.
오케이. 응.
얼마 동안은 그렇게 해야 돼. 그런 협상을 해야 돼요.
당연하지요. 응.
네.
정답, 완전 정답.
응, 응, 응.
백 퍼센트 정답.
네. 네.
그렇게 협상해서 각서를 쓰죠.
예. 예.
네.
각서를 쓰면 저희한테 상담하러 오는 분은 각서 한 장 가지고 오시는 분은 없어요. <laughs> 책을 이렇게 가방 있잖아요.
열 장.
가방들.
제가, 아, 아니, 꺼내, 계속 꺼내, 계속 꺼내, 계속 꺼내.
예, 각서 일월, 이월, 예.
아니, 뭘 이렇게.
이게 마지막 모습이에요.
갔어.
마지막 모습이에요, 이게.
아, 뭘, 저런,
예?
그래, 저, 저,
각서를, 각서를.
우와.
저, 이거 있잖아.
예?
참
각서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깔아.
잠깐만 이러면서 이렇게 주주죽 왜 영화 보면 한 장인 줄 알았는데 쭉 하니까 쭈루룩 연결되는 거 있죠, 보면.
야.
그게 최종 결론이에요, 끝이.
아우, 끝이 없다.
예, 예.
사람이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성장해 나가면서 자기의 영역을 딱 만들어내면은 그러면 저는 그래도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음.
그리고 정신과 의사인 저 역시도 이렇게 철이 없지만 <laughs> 또, 또 이렇게 한 단계씩 또 성장하는 게 있지
<laughs> 아이,
맞아요.
않겠어요?
아,
예, 예.
네.
솔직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그럼요. 예.
아.
아, 청원환 씨는 오늘 괜찮으시겠어요? 집에 가시는 발걸음 괜찮으세요?
네.
어떻게, 어떻게 해요? 경호원 붙여드려요?
어려운 방법이. 마지막 사랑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용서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예.
잘 사는 걸로 보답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울산의, 울산의 그분과. 네.
예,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